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제철 식재료로 만드는 진짜 심플하지만 맛있는 파스타. 사실 저는 거의 세 손가락에 들 정도로 좋아하는 파스타 중에 하나입니다. 봄이 되면 이 파스타는 꼭 먹는다. 근데 킥이 뭐다? 매운맛이 들어가야 돼. 입맛이 살짝 떨어져 있고 기운이 살짝 지금 약간 저하되어 있지만 에너지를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쭈꾸미 파스타입니다. 갑니다. 셰프. 준비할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합니다. 그냥 요게 답니다. 재료가. 마늘, 청양고추, 향긋한 미나리. 미나리는 잎사귀 그냥 듬성 듬성. 요거 따로 줄기 따로 넣어야 돼요. 왜? 익는 속도가 달라. 줄기 이렇게 두 개로 분리해서 준비한다. 제가 항상 오일 파스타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거, 딴 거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요거 하나만 신경 써라라고 한 게 지금 벌써 5년 동안 제가 강조한 게 있습니다. 마늘 두께 얇게 썰어도 상관없다. 중간 정도로 썰어도 상관없다. 두껍게 썰어도 상관없다. 하지만 사이즈를 요거 정도는 맞춰야 된다. 왜? 그래야 향긋한 오일을 뽑아낼 수 있다. 최대한 요거는 두께를 맞추세요. 그래야 향긋하게 뽑아나오고, 어떤 건 얇고 어떤 건 두꺼우면 어떤 건 타고 어떤 건 안 익고 이렇게 되니까 최대한 두께 정도 맞춰주면 파스타의 퀄리티 90%는 끝난 거다. 마늘이 오늘 좀 넉넉하게 들어가야 돼요. 사실 오늘 맛은 마늘하고 이 강렬한 매운맛, 청양고추와 페페로치노가 다 한다. 꽤 많죠? 1인분인데 마늘이 큰 거 기준으로 한 5개, 좀 작으면 저처럼 한 7개. 7개? 별 7개잖아. 청양고추 그냥 송송송. 제가 매운 거 잘 못 먹지만 요 파스타 할 때는 청양고추 하나 넣습니다. 왜? 그만큼 얘가 들어가지 않으면 킥이 없다. 쭈꾸미는 실제로 요즘 이렇게 알배기라고 해가지고 머리에 알이 꽉 찬 쭈꾸미 팔아요. 근데 그거를 구하면 보통 당일 배송 혹은 다음날 새벽에 안 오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냉장 쭈꾸미를 사용했지만 여러분들은 조금 여유 있게 발주해가지고 알배기 쭈꾸미를 구하면 이 파스타는 맛이 3배 상승한다. 쭈꾸미는 그냥 가볍게 흐르는 물에 빠락빠락 씻어가지고 제가 손질해서 지금 물기를 뺐습니다. 요거 하나 입에 넣기 힘들죠. 쭈꾸미 사이즈를 봐가면서 이거 하나 힘들어, 쉽지 않아요. 이렇게 큰 사이즈는 이렇게 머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반을 잘라준다. 이렇게 반 잘라준다. 그냥 쉽게 먹기 좋은 크기. 나 그냥 하나 다 넣을 수 있어. 그럼 그냥 통째로 넣어도 돼요. 사실 통째로 넣으면 비주얼적으로는 더 좋습니다. 보통 저 파스타 할 때 쭈꾸미를 넉넉하게 넣어서 보통 막 6마리, 7마리 넣어요. 그러면 파스타 반, 쭈꾸미 반. 오늘은 뭐 센 불로 조리를 막 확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일을 좀 좋은 거 쓰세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그냥 중불에서 자글자글자글자글 향을 끌어당길 거니까 넉넉하게 좋은 오일을 두르고 마늘부터 펼친다.
자, 이렇게 해서 센 불이 아니라 중불로 조금 천천히 좀 시간과 여유를 가지고 뽑아내면 뽑아낼수록 향긋하고 맛이 좋아진다. 자, 마늘이 이제 가볍게 노릇해지면 제가 예전에 많이 사용했던 방법 있죠? 통후추를 으깨서 넣어도 되고 아니면 갈아서 넉넉히 넣어준다. 한 15번. 얘는 통후추가 좀 많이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후추가 기름에 싹, 어우, 벌써 향이 확 온. 이렇게 해서 후추랑 마늘의 색깔을 조금 더 내준다. 딱 이 프라이팬을 봤을 때 후추가 눈에 저렇게 보일 정도로 후추가 있어야 돼요. 자, 마늘이 노릇해지고 있죠. 그러면 청양고추, 페페론치노도 넣고요. 매운 양을 3번 트리플로 주는 거지. 후추, 청양고추, 페페론치노. 이렇게 열이 덧대지면 쭈꾸미를 넣고 살짝 볶아줘. 쭈쭈쭈쭈쭈 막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얘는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쭈꾸미 볶음하듯이 싹싹싹싹싹싹싹 해서 바로 빼야 됩니다. 아직 다 안 익었어요. 다 익으면 안 돼. 그러면 빵점이야, 빵점. 그냥 이렇게 얘가 지금 살짝 쪼그라들면 반밖에 안 익었거든요. 반밖에. 이러면 끝난 거야. 넣고 계속 조리하는 순간 이 퀄리티는 그냥 바닥으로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진다. 이렇게 향긋한 마늘, 후추, 막 고추, 막 페페론치노 이런 거에 싹 볶아가지고 부드럽게 보존. 여기다가 물, 꽃게 코인 육수 2알. 오늘은 링귀니입니다. 자, 8분. 오, 끝났습니다. 딱 알단테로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 이제 여러분 넣어야 할 게 딱딱한 아이 미나리를 먼저 두꺼운 거 줄기 부분 넣고 가볍게 그냥 훅 훅 훅 훅 훅 훅 훅 이렇게 해가지고 열만 대주세요. 열만. 여기에 sun-dried 토마토가 좀 들어가면 좋습니다. 이런 거 그냥 딱 잡아가지고 도마 쓸 필요도 없어. 그냥 가위로 한 입 크기로 툭 툭 잘라줘. 이렇게 확 살지.
식감이 네, 먹음직스러운데요?
왜 얘네가 토마토를 말려서 그렇게 사용하는 게 아니야. 감칠맛도 감칠맛이지만 색감까지 고려하는 거야 이게. 자, 이제는 수분이 다 쫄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수분을 조금 보충해줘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거의 기름밖에 안 남았어. 이러면 어떻게 돼요? 에뮬전이 안 돼. 면도 다 익어 있고 두꺼운 지금 미나리도 익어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수분이 자작하게 있어야 된다. 왜? 에뮬전화 시켜야 되니까. 이제 완성. 자, 수분이 자작하게. 지금은 기름이 많죠. 왜냐면 버터를 한 조각 넣을 거기 때문에. 이 정도가 되면 한번 훅 끓일 거예요. 이제 수분을 넣고 나서 훅 끓어오르면 불 바로 끄세요. 미나리, 이파리, 볶아놨던 쭈꾸미, 마지막 버터 한 스푼 넣고 이제는 불 끈 상태에서 에뮬전. 이렇게 안 해도 돼. 그냥 젓가락 가지고 비비기만 해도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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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안 해도 돼. 그냥 이렇게 이렇게 버무리. 잔열로 쭈꾸미 익히는 겁니다. 자, 여기 버터가 지금 보이죠? 버터가 다 녹으면 끝. 버터 다 녹으면 간을 보세요. 아직 소금 간 안 했습니다. 넣고 치킨 스톡으로 갈으면 솔직히 더 맛있다. 하지만 오늘은 조금 더 현대화스러운 파스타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코인 육수를 넣은 겁니다. 한 번 더. 중요한 건 이 파스타는 간이 안 맞으면 빵점이에요.
매워. 간도 맞아. 끝났어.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은 중간에 이렇게 돌려서 볼륨감 있게 담아주시고, 부드럽게 조리한 쭈꾸미는 사이드로 돌리세요. 그냥 보더라도 그냥 야들야들해 보이죠? 이 쭈꾸미가 overcook이 되면 끝난 거예요. 이 파스타 먹을 필요가 없어. 쭈꾸미와 쭈꾸미 사이에 자, 이렇게 토마토, 요 마늘, 에뮬전화된 소스를 싹 긁어서 마지막에 면을 끝에 딱 잡고 이렇게 돌려서 마무리한다. 사이드 한번 깔끔하게 한번 싹 닦아주시고 매콤한 쭈꾸미 파스타가 완성됐습니다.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쭈꾸미 파스타의 메인은 뭐다? 쭈꾸미이기 때문에 쭈꾸미 먼저. <laughs> 부드럽죠? 이? 이 파스타의 퀄리티를 여러분 스스로 평가를 내릴 때 딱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딱 먹고 나서 그 매콤한 맛 때문에 헛기침이 나오지 않으면 제대로 만든 게 아니에요. 은은한 칼칼함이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먹을 때까지 내 혀를 계속 통증을 계속 유발하고 있어야 돼. 그래야 막 머리가 뜨거워지면서 한 끼 먹었는데 뭔가 내가 에너지가 갑자기 막 이렇게 딱 옛날 드래곤볼 알레나? 드래곤볼 초사이어인이 된 것처럼 이렇게 머리가 쭈뼛하게 빡 쓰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감칠맛이 있다. 에너지가 솟는다. 미나리 향긋함. 쭈꾸미가 그냥 막 입에서 막 사르르 녹아. 근데 토마토와 감칠맛을 한번 짝짝짝짝짝짝짝짝 산미랑 씹어주니까 에밀전이 잘 돼 있는 그 이 육수와 이 버터의 이 고소한 맛까지 쫙 들어오면서 마지막에 남는 거는 뭐다? 매운맛의 통증. <laughs> 그 통증을 또 잊기 위해서 또 먹어야 돼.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어떻게 된다? 에너지가 솟아. 요거는 여러분 맛도 맛이지만 여러분들의 지쳐있는 몸을 달래줄 파스타입니다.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셰프.
먹어보겠습니다. 이 쭈꾸미가 철이라 그런지 진짜 튼실하네요.
튼실하지? 탱탱해.
그리고 이게 다 익힌 게 아니라 약간 7, 80%만 익힌 느낌인 것 같아요.
그치? 살짝 덜 익어 있는 상태야. 그래야 부드러워.
와.
이게 우리가 뭐 낙지탕탕에도 센 거 먹잖아 사실. 굳이 뭔가 100% 익혀 먹을 필요가 없어. 그리고 뭔가 이게 딱 한 10% 정도 살짝 딱 완전 다 익으면 얘가 하얘지거든, 질려가지고. 그 직전 딱 진짜 90%라고 얘기하거든, 90%. 그 포인트를 딱 잡으려면 아까 딱 그 포인트, 향긋한 오일에다가 싹 볶으면서 그 향긋함을 여기다 덧대주면서 익는 게 보이잖아. 그때 딱 적절하게 익었을 때 빼내는 거. 그거만 하면 이거 퀄리티 유지되는 거지.
이게 진짜 부드럽네요. 그러니까 보통 낙지나 뭐 쭈꾸미 볶음 이런 거 먹을 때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 씹긴 씹어야 되는데 이거는 솔직히 잇몸이 없어도 그냥 엄청 부드럽게 넘어가네요.
그럼 질겨.
완전히 처음 먹어보는 식감이에요.
그냥 진짜 치킨 스톡으로 딱 간하면 그냥 엄청 맛있는 맛이야. 근데 이제 이 해산물에 약간 좀 느낌이 줄어들어.
또 예전에 그냥 거의 파스타 전문이셨잖아요.
아, 그럼 저 파스타는 날 따라올 사람이 없어.
그냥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이거 쭈꾸미 제철이니까 무조건 따라하시길 추천합니다. 이거 솔직히 셰프님 입맛에는 맵다고는 하지만 일반 사람들 기준에서는 그냥 엄청 매운 건 아니고 그냥 살짝 그냥 매콤한 정도니까.
그지? 나는 막 헛기침 나오거든.
아, 그래요? 저한테는 하나도 안 매워요.
그래.
네, 그냥 음식에 느끼하지 않게 매콤한 게 좀 있다, 뭐 그 정도?
아, 하나의 팁. 만약에 머리에 알 들어가 있는 알배기 쭈꾸미, 지금 제철인 알배기 쭈꾸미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요 밑에 다리하고 머리랑 익는 속도가 다릅니다. 걔가 알이 꽉 차 있어. 커가지고. 그럴 때는 대가리를 떼어내고 다리 따로 위에 머리 따로 조리 같이 해야 돼요. 머리가 익는 속도가 2배 더 걸려. 머리를 먼저 놓고 반 정도 익으면 다리 넣고 아까처럼 조리할 때 중간에 빼내면 된다. 머리가 더 늦게 익는다. 그거 하나 알아두세요.
그냥 맛있습니다. 따라하세요. 네.